사랑의 도시. 첫날 에펠탑 영접.
갔다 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응?
성공.
호갱입니다.
까뜨.
Wow. Thank you.
It's okay. Next time, if you want cheaper, take Uber. It's cheaper for you.
Okay.
Goodbye.
Bye.
Bye.
Bye bye.
저희가 이게 방탈출 게임이거든요. 어머, 몰라. 파리에 도착했어요. 가정집 ST 에어비앤비를 구했어요.
이게 220볼트인가?
숙소 너무 예뻐. 첫 파리! 저희는 오늘 프랑스 음식을 첫 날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돌아다니고.
영업 종료인데?
어?
영업 종료다.
영업 전?
종료.
우리 가려고 했던데?
응, 여기라니까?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나의 발렌타인데이엔. 네. 여튼 나비고도 만들었어요.
첫 파리 지하철.
표정이 되지 말자.
응?
표정이 되지 말자. 다 쳐다본다.
이거 훔쳐가는 사람 진짜 나 지금 끝까지 쫓아갈 거예요. 흉기처럼 쓸 거거든요. 저쪽 뭐.
Ah, yo vi cuando sacaron la
와우.
Edge of me, hoping light comes through. Baby, hold me like a night sky holds the moon. Silly colors rushing summer can't
우선 보고 올까? 뭐야, 너무 예뻐.
Holding on to the things I can't deny.
My God. 와, 나 진짜 에펠탑 실제로 보는 날이 왔어요.
To make me feel alright.
담을 수가 없어. 이렇게.
I've tried all these things, just don't feel right. Baby, it's all for feeling like tomorrow.
아니?
It's why I've been dimming down my sides. Baby, it's all for feeling like
아무튼 에펠탑 보러 왔습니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Playing the wrong game is the first mistake I made. Faking hard, but we're too young to face the world this way. All I know is that my heart lay on my sleeve. I ain't too good at blending in, my face too hard to bleach. Keeping up like I should act right and get it right with every side. I can't leave.
어때요?
아,
직접 본
Makes me weak,
너무
소감이?
oh.
감격스럽고요.
I've tried all these things, just don't feel right. Baby, it's all for feeling like my tomorrow.
신기해요.
It's why I've been dimming down my sides. Baby, it's all for feeling like my tomorrow.
아, 진짜 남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다.
I've tried all these things, just don't feel right. Baby, it's all for feeling like my tomorrow.
최고예요.
It's why I've been dimming down my Says maybe it's all for
한국어로 하시네. 진짜? 이거 봐.
널반지.
아, 안 잡혀. 널빤지 뭐 먹는 거야?
널반지?
이나 오리? 오리? 나 오리가.
인의 컵. 아니야, 이거?
선생님, 사장님?
Are you ready?
Yes.
Yeah?
We want to have this.
Mm-hmm. Sorry. For pasta. Whoop, ça c'est le rump steak. Voilà.
아, 이렇게 가는
Profit. Enjoy. Bon appétit.
Bon appétit. 끼었네. 첫 끼. Bon appétit 하고 먹어야 돼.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봐. 맛있어요. 집에 안전 기가 너무 쫄려가지고 카메라를 못 켰어요. 파리에서. 무섭잖아. 나도 나 뺏기기 싫어가지고. 첫째 날 이렇게 마무리. 긴장하니까 맨날 맨날 피곤한 것 같아. 지금까지 아무 일이 없었지만 앞으로도 아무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웃는 척을 해볼까? 이렇게. 바이. 오늘은 2월 14일 9시 26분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뮤지엄 패스를 2일권을 구매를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근데 이렇게 뭉쳤네. 여기 되게 편집샵 같죠, 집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대략적으로 다니기로 했어요. 빵 사고 빵 먹고 루브르 예약한 걸 루브르 가고 할 거예요. 많이 지쳐 보이나요? 아니요, 지치지 않았어요. 맨날 맨날 예쁜 척하기는 힘들어요. 오늘은 좀 쇼핑도 좀 하고 영국에서 사야지 해놓고 아무것도 못 샀어요. 아파서 사온 감기약밖에 저는 못 샀어요. 그래서 프랑스에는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사려고요. 오늘도 화이팅!
문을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아니, 이렇게 여는 게 맞아? 빵집에.
빵 여기 아니야? 보라드레. 아, 이 옆에? 베이커리의 나라. 맛있겠다. 나 잠봉 먹을래. 홍수. More.
기다려봐. 파파고한테 물어보자.
This one. Yes, yes. Merci. 자, 방금 공부했어요. 적어주세요. Donnez-moi ça? Ça? 영어로 가능하냐고 물어봤는데 영어 안 된다고 해가지고. Bonjour 하고 ceci?
이거 맞아?
저 좀 이따 벼락치기 공부를 좀 해야겠어.
어때, 맛있냐?
이거 잠봉베르 샀어요. 잠봉베르. 뤽상공원에 가가지고 프랑스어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
응?
일상토를.
Whatever. 뤽상공원에 왔는데 이쪽 할머니들은 스키 타시고요. 이쪽 할머니들은 기도하시고 이쪽 할머니들은 이상한 춤을 추세요. 여기도 그냥 여의도 공원에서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이랑 다를 바가 없네요. 다양한 취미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뒤에는 지팡이 쓰는 걸 연습을 하시나 봐요. 이제 쿵푸를 배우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인플루언서들이 사진 찍는 공원인가 봐요.
언니. 오! 좀 건넨 것 같아.
뤽상부르 공원. 딱 도착해가지고 빵 먹고 사진 찍고 있는데 해가 딱 떴어요. 예뻐요.
다시 역으로 넘어와서.
이거 같지만 이거.
진짜 이쁘다.
Il est entré dans mon cœur, il a juré pour la vie. Et dès que je l'aperçois, alors je sens en moi mon cœur qui bat.
루브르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아요. 삼각형. 와, 밖에. 루브르 진짜 세상 넓고 축구장 27개만한 크기에 40만 개가 넘는 작품이 있다는데 저의 목적은 모나리자입니다. 드디어 모나리자를 만났어요. 모나리자 만났습니다. 뭔가 여기다. 찾았다. 와우.
너 쓰고 싶은 사. 약간 가깝고도 먼 데? 너무 힘들어서 앉아있기로 했어요. 진짜 사람 너무 많고 세계 각국의 사람들 너무 많고. Where are you from? What? Can you speak in English? No. Are you from here, Paris? I'm from Korea. 와. 출석! 뭔가 조각조각들만 남았나 봐요. 머리만, 몸만. 짐브이로. 루브르는 인생에 한 번뿐이면 되겠어요. 아니면 집 앞에 루브르가 있어서 그냥 산책 겸 가는 느낌? 괜찮? 하지만 저는 제품 2개 쳐다보면서 보는데도 너무 힘들어요. 생명수. 아, 피곤하다.
5시 반.
왜 미술 작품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가. 왜냐면 오랑주리 6시까지밖에 안 하니까 빨리 가자. 아, 뮤지엄 패스 끊었잖아.
뮤지엄 패스 그냥 기념품으로 가지고 있으려고요. 어? 야호!
아, <laughs> 가볼까요?
뭐라고? 아, 가볼까요?
약간 이래.
피곤하지만 그래도 눈 크게 뜨고 파리까지 왔잖아요. 전 집에 가고 싶어요.
이나 이쪽으로 쭉 가면 돼.
가볼까요?
엄마 여기 일로 와.
Go go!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잔디 색깔이 너무 예뻐요. 내일부터는 흐리기 때문에 오늘 좀 최대한 예쁜 곳을 많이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근데 이건 뭐지?
무조건 이거 뭐지?
어?
Trafic est perturbé sur l'ensemble de la ligne en raison de difficultés d'exploitation. Veuillez nous excuser pour la gêne occasionnée.